바깥쪽으로 이제 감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손목을 요런 방향으로 요렇게 감는 거예요. 말아주면서 올라간다고. 이렇게 말아주면서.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 나는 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슬라이스 나는 분들의 꼭 필요한 팁인데요. 이 더스틴 존슨의 스윙을 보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손목 모양이 bow라 그러거든요. Bowing. 그래서 활 모양처럼 이렇게 꺾여 있죠. 여기를 보시면은. 그리고 콜린 모리카와도 마찬가지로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의 이제 특징이 있는데 그에 비해서 타이거 우즈는 여기가 똑바로 펴 있죠. 똑바로 플랫하게 펴 있, 똑바로 펴 있는 이제 아주 전형적인 스윙이고요. 그리고 로리 맥길로이 같은 경우도 여기서 손목이 똑바로 펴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 네 선수들은 이렇게 다른 스윙을 할까요? 특히 이제 오늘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슬라이스가 많이 날 때 이런 동작을 활용해서 슬라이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임팩트 때 이제 이, 이 손목 모양은 임팩트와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임팩트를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임팩트 때 이제 이렇게 요런 임팩트를 만들 수 있도록 이제 손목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어떤 거와 관련이 있냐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딜리버리 포지션이라는 건데, 이 포지션에서 보면은 이 손등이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손등이 정면을 보고 있고 여기서 공을 치러 갈 때, 이렇게 공을 치러 갈 때 딜리버리를 하죠. 클럽을 이렇게 공에다가. 이럴 때 이제 두 가지가 움직여야 되는데, 뭐 물론 여러 가지가 움직이지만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렇게 허리가 로테이션 되죠. 먼저 허리가 로테이션이 되면서 로테이션이 약간 되면서 여기서부터 허리가 많이 로테이션을 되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 정면을 보던 손등이 이 왼팔이 로테이션 되면서 이렇게 스퀘어 포지션에 딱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퀘어를 딱 만들게 돼 있어요. 이렇게 타이거 우즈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딜리버리 포지션까지 왔을 때는 이 손등이 정면을 보이고 있죠. 손등이 정면을 보이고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정면을 보이고 있을 때 여기서 임팩트로 갈 때는 이렇게 왼팔뚝이 회전을 해서 스퀘어를 맞추게 돼 있죠. 클럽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부족해서 슬라이스가 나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프로처럼 하체를 이렇게 충분히 먼저 상체보다 회전을 못하는 거죠. 이렇게 하체가 돌아와서 거의 이 허리가 사십오 도 정도 타겟 쪽으로 돌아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허리, 이제 허리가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지금 사십오 도 타겟 반대 방향을 보고 있는데 천천히 가면은 이렇게 보면은 임-, 딜리버리 포지션에 왔을 때는 허리가 이제 이쪽 타겟 방향의 사십오 도 방향 쪽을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이 허리가 이만큼 돌아가야 되는데 아마추어들은 그런 것들이 부족해요. 그래서 하-, 상체가 먼저 돌아간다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딜리버리 포지션까지 온 다음에 임팩트로 갈 때 왼팔의 로테이션이 또 부족하다고요. 왼팔의 로테이션이 이렇게 부족하죠. 여기서 탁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서 탁 돌아가야 되고 타이거 우즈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왼팔이 로테이션 되면서 탁 돌아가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다 부족해요, 아마추어들은. 그래서 어, 어떻게 하느냐, 이제 이 물론 이제 더스틴 존슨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좀 더 강력한 임팩트, 아마추어는 이걸 응용해서 슬라이스 방지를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할 때 이 팔뚝을, 요 손목을 미리 꺾죠. 손목을 이렇게 코킹하는 게 아니라 이 이제 그 오토바이 acceleration 할 땐 내 몸 쪽으로 이렇게 손목을 잡아당기잖아요. 뭐 그런데 여기서 반대로 바깥쪽으로 이제 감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손목을 요런 방향으로 요렇게 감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감으면서 올리고 있다고. 지금 여기서 많이 이, 이미 이렇게 많이 감겼죠, 손목이. 그래서 여기서 오시면서 손목을 감는 거예요. 손목을 미리 이렇게 감아서 올라가면 백스윙 top에서 이런 모양이 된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콜, 콜린 모리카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쪽 손목을 이제 보시면은 올라갈 때 이렇게 말아주고 있죠. 그래서 말아주면서 올라간다고. 이렇게 말아주면서 올라가면은 top에서 이런 모양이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왼팔 로테이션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제 이걸 말아줬기 때문에 임팩트 포지션에서 손목, 팔 모양을, 왼팔 모양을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top에 올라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들은 이렇게 하는 목적이 좀 다르지만 아마추어는 두 가지를 다 해야 되거든요. 내려올 때 이 허리의 회전, 허리의 회전과 이 팔의 로테이션을 둘 다 해야 되는데 이게 둘 다 부족하다고요. 그러니까 아마추어들은 그거, 그 두 가지가 다 부족해서 슬라이스가 이제 클럽이 열리면서 이제 슬라이스가 나는데, 이렇게 하면은 클럽을 미리 닫아서 내려올 수가 있어요. 닫아서 내려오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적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마추어들은 슬라이스 방지로 이렇게 보잉 하는 거, 백스윙 top에서 보잉 하는 거, 보잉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해서 백스윙 이제 테이크오프 할 때부터 이렇게 손목을 이쪽을 이러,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오토바이 acceleration 하는 거에 반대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에, 마는 거죠. 손목을 이렇게 말아서 올리면은 이제 이렇게 top에서 이런 모양이 되고 다운스윙 때 클럽이 열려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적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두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마추어 뭐냐면은 어, 클럽이 너무 닫혀서 막 topping이 나거나 이렇게 탄도가 너무 낮아지거나 훅을 이제 훅 쪽으로 확 갈 확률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어, 이제 과유불급이란 말이죠. 너무 많이 손목을 이제 쓰면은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슬라이스가 나느냐에 따라서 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손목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말아서 올라가면서부터 어, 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슬라이스가 방지되고 훅 쪽으로 가느냐 이런 거를 잘 보면서 양을 조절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스윙 전체의 메커니즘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리듬이 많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본인이 연습을 통해서 극복을 해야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마추어들은 이제 내려올 때 프로처럼 이렇게 허리의 회전, 허리의 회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왼팔의 로테이션에서 스퀘어로 가는 요것이 둘 다 동시에 하기에 이제 힘들고 부족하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프로처럼 할 수 없으니까 이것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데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더스틴 존슨이나 콜린 모리카와처럼 이렇게 손목을 말아쥐면서 먼저 말아쥐면서 올라가면은 이제 슬라이스를 방지하고 강력한 임팩트를 할 수 있다. 그런데 단점은 topping이 나거나 볼이 너무 낮게 가거나 훅이 날 수가 있다. 심한 훅이. 근데 그거는 이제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잘 조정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